자, 얘는 책에서 그냥 공식처럼 되어 있지만 공식이 아니고 규칙을 찾아서 문자식으로 만든 거야. 그래서 따라서 초등학교 개념으로 하면 규칙 찾기라고 보면 돼. 자, 점의 개수. 점이 얘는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이야. 자, 그때 대각선은 몇 개 있을까요? 그래서 영 개 없고, 자, 한 꼭지점에서요. 한 점에서의 대각선이야. 한 점에서 대각선 없어, 없어.
네.
얘는 한 점에서 끄면 한 개 생기죠. 한 점에서 끄면 두 개 생기고, 얘는 한 점에서 하나, 둘, 세 개 생기지.
네. 네.
자, 그렇게 되는 이유를 알아야 돼. 한 점을 기준으로 양끝점은 선분이 되겠지. 선분이 두 개 생기니까 자신 한 개랑 두 점 빼면 세 개를 빼야 돼. 얘도 한 점 기준으로 양쪽에 선분 두 개 생기지.
네.
한 점 기준으로 선분이 두 개 생겨.
네.
점 하나 양쪽 두 개 하면 세 개를 빼야 돼. 그래서 점이 n개면 얘는 n만 삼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한 점에서 자신 한 점, 양끝점 두 점 빼면 그게 한 점에서 긋는 대각선 개수가 돼. 그죠?
네.
자, 그러면 우리가 전체 대각선 하려면 전체 점의 개수를 곱해야겠지. 그래서 전체 대각선 는 삼에 영하면 영 개가 돼.
네.
자, 근데 사부터 보자. 사부터 한 개 껐어, 한 개 껐어, 한 개, 한 개 껐어.
네.
그러면 결국은 사 곱하기 일인데 순서가 위에서 밑에 긋든 밑에서 위에 긋든 같은 게 되려나?
네.
왜 같은 거는 뺄 거야.
네.
근데 수학에서 한 번에 계산하려고 나누기 이를 한 거야. 두 개씩 생기니까 나누기 이를 한 거야.
네.
왜냐면 점이 A, B가 있으면 A, B 선분이든 B, A든 같은 거지. 순서를 바꿔도 같은 거가 돼.
네.
그래서 나누기 이를 할 거야.
네.
자, 그 다음에 얘도 똑같아. 다섯 개 점이 있으니까 곱할 건데 얘도 위에서 끝나 밑에서 끝나 같은 내용이 되니까 곱하고 나누기 이 한 거야.
네.
곱하고 나누기 이를 한 거야. 곱하고 나누기 이를 한 거야.
네.
이게 대각선 개수야. 자, 근데 우리는 원하는 게 내각의 합이니까 삼각형의 개수가 필요해.
자, 대각선이 영 개니까 삼각형은 한 개고요.
네.
한 개니까 몇 개다?
두 개요.
두 개 생겨.
네.
그러면 얘는 삼각형이 몇 개 생길까요?
세 개요.
어, 세 개 생기고, 얘는 삼이 네 개, 얘는 한 개 더 많잖아?
네 개.
엠 이가 돼.
네.
자, 그래서 이걸로 우리가 내각을 합을 구할 수 있지? 삼각형 한 개당 백팔십이 곱해지니까 곱하기 일 곱하기 일에서 백팔십에 엠 이를 곱할 것이고, 이것들 전체 총합에다가 나누기 n 하면 한 꼭지점에서 내각이라고 볼게요. 그래서 한 개의 내각이야. 한 내각의 크기는 나누기 처음에는 삼을 할 거야.
네.
그러면 얘는 나누기 점이 n개니까 나누기 n을 해야지 한 내각의 크기가 되겠지. 이렇게 이렇게 단계 단계별로 연습을 해야 돼.